태국은 한국인 관광객들을 다시 모셔와라. 한국인이 없으면 우리는 모두 죽는다. 놀랍게도 최근까지만 해도 그렇게나 반한 시위를 일삼았던 태국인들이 현재 완전히 태세를 전환하여 오히려 태국 정부를 향해 시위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들이 무슨 목적으로 한국인들을 다시 데려오라고 하는 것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출신의 프레우라고 합니다. 저는 현재 태국 관광청에서 일하고 있고 세계적인 관광대국인 제 조국 태국을 무척이나 사랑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요즘에는 일련의 사건들로 인해 상당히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었고 현재 태국은 관광산업뿐만 아니라 경제면에서도 유례없는 위기를 겪게 된 바 저는 정말 살면서 이렇게 정신없고 우울한 시간을 보낸 적도 없을 정도로 최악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한국과의 갈등 때문이고 한국과 태국이 갈등을 겪게 된 이후 태국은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국민적으로 분열까지 일어나며 그야말로 국가적 재난 상태에 빠지게 되었거든요. 일단 한국과의 갈등이 일어나기 전 한국인들은 태국에서 그 누구보다 사랑받는 존재였어요. 요즘 전 세계적인 유행을 끌고 있는 한류 문화만 해도 태국에서 가장 먼저 소비했고 또 가장 큰 인기를 끌고 있기에 태국인들은 한국인들만 보면 거의 연예인을 본 것처럼 반겨주곤 했거든요. 또한 얼굴색이 다소 까무잡잡하고 키가 작고 왜소한 편인 태국인들과는 달리 한국인들은 얼굴도 하얗고 키도 크고 세련되게 생겼기 때문에 외모를 그 무엇보다 중요시 여기는 태국인들에게 한국인들은 아이돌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었죠. 오죽했으면 태국에서는 자신보다 20살 이상 차이 나는 한국인과 연애를 하는 여성들까지 상당히 많을 정도니 태국에서의 한국인에 대한 인기는 정말 하늘을 찔렀다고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관광청에서 일하는 저로서도 한국은 태국의 관광산업에 상당히 도움되는 선진국이었기에 한국에 항상 감사함을 느낄 수밖에 없었는데요. 왜냐하면 한국인들은 한번 태국에 체류할 때마다 1인당 약 250만 원 정도를 지출하고 가는데 이는 서유럽이나 다른 경제대국 출신의 관광객들이 소비하는 금액보다도 훨씬 높은 금액이거든요. 그리고 이건 태국인 평균 월급의 6배 이상 되는 큰 금액이기에 한국이 얼마나 부자 국가인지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죠. 특히나 한국인들은 방콕, 푸켓, 코사무이 등에서 고급 호텔과 리조트에서 숙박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한국인들과 같은 고급 관광객의 유입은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태국 관광산업에 도움이 되는 프리미엄 서비스 시장을 창출하기에 관광청 입장에서는 한국인들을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던 것입니다. 사실 구매력이 높은 한국인들이 태국에 찾아와서 돈을 쓰기 전 태국에는 고급 관광 인프라 자체가 전무했던 게 사실인데요. 그 당시에도 태국은 대표적인 관광국가로 이름 날리긴 했지만 태국을 찾아오는 주된 관광객들이었던 서양인들과 일본인들은 외국에 와서도 극도로 돈을 아끼곤 했고 거의 태국 현지인들보다도 돈을 적게 쓰곤 했기에 태국의 관광지 인프라를 개선하는 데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았죠.
그러나 구매력이 높은 한국인들이 태국에 와서 돈을 써준 까닭에 그나마 태국의 럭셔리 호텔과 백화점들이 들어설 수 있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인들이 태국 전역에서 존경을 받았던 가장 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럭셔리 관광도 즐겼지만 태국 현지 체험도 즐기곤 했거든요. 한국인들은 치앙마이의 밤 바자회나 아유타야의 유동시장과 같은 곳에서 현지 공예품과 음식 등을 열광적으로 소비해줬고, 이는 지역 주민들에게 큰 경제적 기회를 제공해줬습니다. 보통 서양인들은 이러한 태국의 길거리 음식은 비위생적이고 더럽다고 여기는 경우가 많아서 현지인들의 물건들을 거의 소비하지 않았지만 오직 한국인들만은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주었고, 결국 한국인들 덕분에 유명해진 태국 곳곳의 지역 시장들은 이내 서양인 관광객들까지 몰리게 되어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었죠. 태국 전역에서 오직 한국인 관광객들에게만 언어 지원 및 한국인 친화적인 요리, 그리고 한국인들의 취향과 선호도에 맞는 제품을 제공하는 것도 이러한 태국인들의 한국인들에 대한 존중과 감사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관광청에서 일하는 입장에서 제가 생각하는 한국이 그 무엇보다 감사한 이유는 따로 있었어요. 사실 태국 미디어의 세계적인 영향력은 거의 없고 세계는 아직 태국이라는 국가를 신뢰하지 않지만 한국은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국가로서 상당한 신뢰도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인들은 점점 방콕, 푸켓과 같은 전통적인 관광지를 넘어 후아힌, 수코타이, 코란타 등 잘 알려지지 않은 태국 여행지를 찾고 있고, 한국인들의 이러한 숨겨진 곳을 방문하려는 의지는 관광 개발을 위한 새로운 시장을 열어주고 이전에는 간과되었던 지역에 경제적 기회를 창출해 주었거든요. 그리고 한국인들이 이런 숨겨진 곳들을 찾기 시작하니 다른 선진국 출신의 관광객들도 점차 한국인들을 따라 이동하기 시작했고, 태국 정부에서는 상당한 예산을 들여 홍보를 해도 실패했던 지역이 오직 한국인들이 찾았다는 이유로 엄청난 국제적인 신뢰를 얻고 성공적인 관광지로 발돋움할 수 있었죠. 태국 정부보다 한국의 일반 시민 한 명이 더욱 강력한 국제적인 영향력을 가진다는 점을 보면 약간의 씁쓸한 기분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국인들 덕분에 태국에 여러 기회가 열렸다는 점을 보면 한국인들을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심지어 요즘 한국 드라마나 버라이어티 쇼와 같은 한국 미디어에는 태국에서 촬영된 장면이 자주 등장하여 태국의 매력을 더욱 공고히 하고 있기도 한데요. 그리고 요즘 전 세계적인 인기를 자랑하는 한국의 콘텐츠의 특성상 한국 미디어에서 촬영된 곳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관심을 받으며 단숨에 엄청난 국제적인 인파가 몰려들곤 하고, 그 결과 이러한 새로운 방문객의 물결에 부응하기 위해 새로운 호텔, 레스토랑, 투어 회사가 설립되는 등 지역사회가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사실상 관광산업이 아니면 답이 없는 태국에서 한국인들은 언제나 태국의 구원자이자 태국인들을 먹고 살 수 있게 해주는 고마운 역할을 수행했고, 오죽했으면 태국에서는 10가지의 경제정책보다 한국과 더욱 친하게 지내는 것이 태국 경제에 훨씬 더 도움이 된다는 소리까지 있을 정도니 태국이 한국인들을 사랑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했어요. 하지만 요즘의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에 방문하는 태국 관광객들이 정당한 이유 없이 취조를 당하고 입국 거부까지 당하는 등 불합리한 대우를 받게 되었고, 이로 인해 태국 내의 반한 감정이 그 어느 때보다 극심한 상태거든요. 생각해보세요. 합법적인 여행 서류와 귀국 항공권, 호텔 예약 확인서 등을 지참한 수많은 태국 여행객들이 한국 공항에서 이유 없이 추방당하고 있고, 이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야말로 한국은 모든 태국인들은 잠재적인 불법 체류자라고 인식하고 있는 모양이었고, 이는 매우 차별적인 태도라고 볼 수 있었죠. 게다가 한국은 태국보다도 경제력이 낮은 국가지만 상호 무비자 제도를 가진 국가 출신의 관광객들에게는 여전히 포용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으로 보아 한국인들은 인종적 민족적인 편견으로 태국인들을 인종차별하는 게 명백해 보였는데요. 그래서 저는 특히나 한국이라는 나라를 존경하고 좋아해왔지만 태국을 대놓고 무시하는 한국을 더는 좋아할 수가 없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태국인들 또한 저와 같은 생각을 하는 중인지 이들은 한국의 차별행위에 대해 직접 움직이기 시작했죠. 일단 한국 땅을 밟자마자 쫓겨나게 된 태국인들은 자신들은 한국 공항에서 터무니없는 신문을 받았다며 경험담을 SNS에 공유하기 시작했고, 결국 태국 소셜미디어에는 한국 여행을 거부하는 해시태그가 도배되며 한국에 대한 불만을 표출하기 시작했는데요. 또한 일부 태국인들은 한국인들이 자주 찾는 관광지에서 시위까지 일으키는 등 태국은 차별을 받고도 가만히 있는 만만한 국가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국인들의 여론을 인식한 태국 정부는 한국의 명백한 차별 대우에 대응하여 한국 관광객들에 대해서만 강화된 보안검사를 실시하겠다는 입장을 밝혔고, 한국과의 무비자 정책 또한 손보겠다며 강경 대응을 했는데요. 심지어 정부 차원에서 대대적으로 한국 기업이 만든 제품들과 K-팝 등의 한국 문화를 소비하지 말자는 캠페인까지 벌이며 그야말로 한국의 횡포에 강하게 대응했죠. 저는 이러한 태국인들의 단합력이 매우 자랑스러웠습니다. 이 정도라면 한국인들도 더 이상 태국을 무시하지 못할 것이고 한국은 태국을 먼저 건든 대가를 치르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 독일 출신의 레아의 입장은 전혀 다르더라고요. 레아는 제 오랜 친구이자 현재 독일 대사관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인데요. 그녀는 대사관에서 일하며 각종 문제 해결을 위해 태국의 관광지 이곳저곳을 돌아다녀야 했고, 제게 직접 돌아다니면서 얻은 관광지 개선에 대한 여러 정보를 제공하기도 했죠. 그녀가 제공한 정보는 태국 관광청 입장에서도 상당한 양질의 정보였기에 레아는 태국 관광청에서도 굉장히 인정받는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태국 편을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던 그녀는 제게 충격적인 말을 해오는 거 아니겠어요? 프레우, 진정해. 너는 관광청 소속으로 상황을 더욱 객관적으로 볼 필요가 있는데 왜 다른 태국인들처럼 흥분해서 제대로 된 사고를 하지 못하는 거야? 너는 이 문제가 한국의 차별행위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전에 한국이 왜 태국인들에게만 엄격한 조치를 취한 건지 알기나 하는 거야? 프레우, 지금 한국에 불법 체류하고 있는 태국인들의 숫자가 얼마나 되는지 알기나 해? 자그마치 50만 명이야. 당연히 한국 내 불법 체류자 국적은 압도적인 차이로 태국인이 1위인 상태고 한국에 방문하는 태국인들 중 80%가 불법 체류 신분으로 바뀐다고 해. 도대체 이게 말이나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 자그마치 80%야. 상황이 이런데도 어떻게 태국인들을 잠재적 불법 체류자라고 여기지 않을 수가 있겠어? 그리고 지금 한국 내에서 불법으로 체류하는 태국인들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기나 해? 태국인들은 각종 불법 업소나 도박 관련 일에 관여되어 있는 걸로도 모자라. 이들은 한국의 약물 문제에 매우 뿌리 깊게 관여되어 있다고 해. 오죽했으면 태국인들은 매달 100명 단위의 단체 조직이 검거되고 있기도 하고 한국의 시골 지역에서는 태국인들이 직접 약물을 재배하고 약물 공장까지 만들었다가 적발이 되기까지 했겠어? 최근 들어 한국은 심각한 약물 문제에 고통받고 있다고 하던데 이 책임의 9할 이상이 태국인이라는 연구 결과도 나왔다고 해. 프레우, 생각을 해봐. 만약 특정 국가의 사람들이 태국에서 각종 범죄를 저지르고 있고 태국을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다고 가정해보자. 그럼 태국은 어떤 식으로 대응할 것 같아? 당연히 특정 국적의 관광객들에 대한 입국 요건을 강화할 수밖에 없지 않겠어? 그런데 태국인들은 자신들이 한국에 저지른 짓은 생각도 안 하고 오직 한국인들의 행동만을 걸고 넘어지는 소인배적인 모습만을 보여주고 있고 이건 정말 쪽팔린 줄 알아야 해. 지금 태국인들은 전혀 지성인처럼 행동하고 있지 않다고. 저는 그녀의 말을 듣고 울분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매우 건방지다고 생각했죠. 자기 나라 일이 아니라고 그런 태평한 소리나 하고 있다니 저는 그녀가 현재 태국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서 태국에 대한 존중을 전혀 하지 않는다는 점에 엄청난 불쾌감을 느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주장도 매우 터무니가 없었는데요. 태국인들은 몹시 착한 사람들이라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를 리가 없고 한국은 국제적인 영향력이 강한 선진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레아는 한국이 퍼뜨린 과장된 자료를 곧이곧대로 믿은 모양이었죠. 저는 한국에 대한 편파적인 입장을 취하는 그녀가 너무나도 미웠고 그렇게 레아의 말은 무시한 채 한국에 대한 증오심만 키워갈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몇 개월이 지났어요. 여전히 양국 간의 감정은 해소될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한국을 찾는 태국인 관광객들의 숫자도 줄어들고 있지만 태국을 찾는 한국인 관광객들의 숫자는 더욱 압도적으로 줄어들었는데요. 한국인들로 가득 찼던 태국 관광지 거리는 이제는 개미새끼 한 마리도 보이지 않게 되었고 이유는 모르겠지만 한국인들이 없으니 다른 국적의 관광객들도 줄어들기 시작하더군요. 솔직히 저는 한국인들은 쉽게 달아올랐다가 쉽게 꺼지는 특징을 갖고 있고 결국 태국에 대한 반감을 갖다가도 금방 다시 태국으로 돌아올 거라고 생각했는데요. 이러한 입장이 태국 관광청의 주된 입장이었고 저희는 한국인 관광객들의 감소로 인한 피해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한국인들은 그런 저희의 생각보다도 훨씬 더 단합이 잘 되는 민족이었고 한국인들은 한번 안 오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정말로 찾아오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상황이 이렇게까지 치닫자 태국에는 현실적인 문제가 닥쳐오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태국은 GDP의 50%가 직간접적으로 관광산업과 관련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관광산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한국인 관광객들이 끊긴다면 이건 태국 관광산업의 뿌리부터 뒤흔들리는 대재앙과 다름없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정말로 한국인 관광객들이 사라진 지 몇 개월 만에 관광청의 발등에는 불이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관광업에 종사하는 태국 시민들의 민원이 하루가 멀다 하고 제기되었기에 저희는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움직여야 했거든요. 일단 태국 럭셔리 여행 부문에서 가장 큰 지출을 하는 한국인 관광객이 없어지자 고급 호텔과 리조트는 점점 폐쇄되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태국 내의 고급 호텔과 리조트는 대부분 한국인 관광객들만을 위해 만들어졌고 또 한국인 관광객의 예상 수요를 계산한 뒤 다소 무리하게 지어진 경우도 많았던 터라 손님이 전혀 없는 고급 호텔은 그 적자를 몇 달만 감당하는 것도 상당히 버거운 상태였습니다. 결국 푸켓과 코사무이 같은 섬의 고급 리조트는 텅 비어버리며 한때 번화했던 지역을 유령도시로 만들어버렸죠. 그리고 이러한 고급 호텔에서부터 내려온 불황은 한국에서 온 관광객에게 의존하는 소규모 부티크 호텔과 가족 소유 게스트하우스까지 내려오면서 지역 경제가 붕괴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인 관광객들이 다른 나라 방문객들에 비해 고급 호텔, 고급 레스토랑, 쇼핑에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을 완전히 간과하고 있었고 뒤늦게 그 공백을 느끼게 된 거죠. 태국 통계청에서는 한국인 관광객의 부재는 태국의 관광 수익원에서 수십억 달러 이상의 손해를 입혀 경제 전반에 심각한 파급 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고 했는데요. 그러나 직접 발로 뛰어본 제가 느끼기엔 한국인들의 부재의 영향은 그보다도 훨씬 커 보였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더 이상 사원과 박물관, 그리고 야간 휴양지에 대한 운영을 정상적으로 할 수 없게 되었거든요.
태국의 가장 중요한 문화 랜드마크 중 하나인 그랜드 팰리스, 와포, 아유타야 역사공원은 한국인들이 찾지 않게 되면서 도보 통행량이 70%까지 감소하여 유적지를 유지하기에 충분한 수익이 발생하지 않게 되었는데요. 결국 이러한 상징적인 랜드마크는 유지관리 및 보존 비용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한시적 개장이나 비수기에는 아예 폐쇄를 하는 방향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었죠. 지금에서야 밝혀진 사실이지만 한국인들은 이러한 사원이나 박물관에서 항상 매너를 지켰고 근처에 쓰레기가 버려져 있으면 너나 할 것 없이 줍는다거나 종종 매너 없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보이면 직접 가서 주의를 준다거나 하며 놀라운 시민의식을 보여줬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한국인들의 높은 수준을 보고 다른 관광객들도 나름의 질서를 유지하곤 했는데 그런 한국인들이 사라지자 관광지 보존에 사용되는 노동력이 2배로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아무도 자발적으로 쓰레기를 줍지 않았고 중국인 관광객들을 통제하는 것도 너무나도 힘들었거든요. 결국 관광 수입은 줄었는데 소모되는 비용은 올라갔으니 이는 자연스레 태국 관광지의 경쟁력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태국의 소시민들의 삶이 급격하게 악화되었기 때문인데요. 한 번은 태국의 대표적인 관광도시인 치앙마이에서 노점상을 운영하는 친구 폰이 다급하게 연락을 해와서 받았더니 현재 한국인 관광객이 없는 치앙마이는 도시 자체가 붕괴된 상황이라며 자신은 아픈 부모님을 위해 정기적인 약값이 필요한데 최근 몇 달 동안은 약은커녕 수입이 없어 제대로 된 식사조차 못했다며 울분을 토하는 거 아니겠어요? 저는 순간 얼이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그동안 SNS에서 열렬히 한국여행 금지 해시태그에 동참했었고 심지어 반한 시위까지 주도적으로 나서며 그 누구보다 한국인 관광객들을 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그런데 이제 와서 한국인 관광객을 찾으며 관광청에서 일하는 제가 어떻게든 해보라며 윽박을 지르다니 저는 뭔가 태국인들의 이중적인 면모를 엿본 것 같아서 상당히 불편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현장에 직접 가서 상황을 조사해야 했기에 그렇게 치앙마이로 향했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도착한 치앙마이에서 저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치앙마이는 제가 알던 그 치앙마이가 아니었고 외국인 관광객들로 북적거리는 특유의 활기를 잃어버린 지 오래였거든요. 거의 전적으로 관광에 의존하는 관광도시인 치앙마이는 완전히 경제적 붕괴에 직면한 상태였죠. 치앙마이의 나이트 바자회와 Sunday Walking Street Market은 한국 관광객이 사라지면서 사업체 수가 70% 이상 줄어든 상태였는데요. 문제는 태국의 관광산업은 호텔 직원과 관광 가이드부터 레스토랑 직원과 운송 사업자에 이르기까지 수백만 명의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었고 한국인 관광객들이 끊기자 이들은 대체 수입원 없이 대량 실직 상태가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한국인 관광객을 위한 수천 명의 한국어 여행 가이드는 일자리를 잃었고 한국인 관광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길거리 음식 판매 업체는 심각한 소득 감소에 직면하게 되어 하나같이 파산하게 되었죠. 관광버스와 택시와 같은 운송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일자리를 잃은 상태였고 그야말로 치앙마이는 망해버린 죽음의 도시처럼 보였어요. 그리고 독일인 레아 또한 태국은 현재 가는 곳마다 유령도시뿐이라며 망해버린 호텔과 버려진 해변은 태국의 붕괴된 경제 상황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고 계속 이렇게 된다면 인프라 붕괴로 이어져 피해는 더욱 커지기만 할 거라며 빠른 대안을 촉구했는데요. 저는 이제야 태국이 주제넘는 짓을 했구나 싶었고 땅을 치고 후회하고 말았습니다. 현재 태국은 이러한 관광산업 붕괴로 인한 관광 및 관련 부문의 세금이 사라지면서 정부 수입이 심각하게 감소했고 수백만 명의 실업자에게 충분한 재정적 구제를 제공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한때 관광객들로 가득했던 관광지에는 노숙자들만 넘쳐나는 걸 보니 정말 산업의 대부분을 관광산업, 특히나 한국인 관광객들에게 의존하던 태국이 무슨 배짱으로 한국에 까불었나 싶어 한숨만 나올 뿐입니다. 하지만 더욱 처참한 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현재 태국은 완전히 망해버렸지만 한국은 태국인 관광객이 없으니 오히려 더 잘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태국인들에 대한 입국 요건을 까다롭게 바꾼 한국은 오히려 불법 체류자들과 범죄자 수가 줄어들기 시작했고 사회가 안정되는 이익을 얻게 되었다고 했거든요. 또한 한국은 애초에 강력한 기술력을 중심으로 한 수출 강국으로 태국처럼 관광산업에 의존하는 나라가 아니었는데요. 그래서 태국인들이 한국에 오든 말든 한국 입장에서는 타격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애초에 태국인들이 한국에서 쓰는 돈은 한국인들이 태국에서 쓰는 돈의 3분의 1도 안 될 뿐더러 이러한 경제력 차이 때문인지 한국을 방문하는 태국인들의 숫자는 그 반대에 비해 애초부터 상당히 밀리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래서 한국은 태국과 관계가 악화되었더라도 코끼리가 모기에 물린 것처럼 따끔거리는 상처조차 안 남았고 반대로 태국은 코끼리를 물려다가 주둥이가 완전히 삐뚤어진 모기의 꼴이 되어 생존을 걱정하는 처지가 되어버린 거죠. 현재 태국인들은 반한 시위를 완전히 멈추고 제발 한국에 사죄하고 한국인 관광객들을 다시 불러오라며 오히려 태국 정부에 대한 시위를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저 또한 태국은 생존을 위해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고 한국에 무릎을 꿇고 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고 제발 한국인들이 태국을 용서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며 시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레아의 말로는 자신이 대사관 일을 하면서 느낀 바로는 한국인들은 웬만해서는 약자의 편을 들어주지만 자신들이 한번 아니라고 생각한 상대에게는 그 누구보다 잔인하고 냉철한 보복을 가한다고 했는데요. 저는 설마 한국이 태국을 버렸나 싶어 상당한 공포감을 느끼는 중이며 이러한 불안감을 해소하고자 계속해서 한국과의 우호적 관계를 추진하는 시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